우리 배 타고 가는 거야?
우리 배.
우리가 가는 데가 빈탄이란 곳인데.
어, 빈탄.
빈탄.
가도 돼?
가자.
형, 배 타고 나라에서 나라로 이동한 것도 처음 아니에요?
아.
이 나라가 신기한 게 싱가포르에서 인도네시아 가잖아요? 시차가 한 시간 차이 난대요.
아, 진짜? 어, 웃긴다.
시차가 한 시간 차이 나서.
특이하게 돼 있네.
물 있는 분?
앞에 매점이네.
음, 뭐 사오게 할까?
여기서 게임 할래?
뭐?
세 줄 있잖아, 지금 세 줄. 어? 출발하고 가장 먼저 일어나는 사람.
아.
재밌다. 매점이든 화장실이든.
어... 잠을 못 자겠네.
아니, 그러면은 여섯 줄 하자. 여섯 줄 하자. 이렇게 여, 여, 여섯 줄이니까.
여섯 개, 그래, 그래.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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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몇 번 남았어? 몇 번 남았어?
제일 쌩쌩한 <laughs> 쌩쌩한 사람들 골라야 되는데. 사 번.
일 번.
아, 일 번 하려고 그랬는데. 저 삼 번.
너 삼 번.
나는 그러면 여기
육 번. 육 번.
나 오 번이지 뭐.
오 번. 너, 너 이 번이야.
이 번? 나 이 번이야? 나 이 번?
이거 좀 백값이에요?
백값하고 여기 간식, 간식.
아.
백값 간식.
제발, 제발.
자, 끝났어, 끝났어. 지금부터 시작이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애기가 있어야 일어나는.
난 오 번에 애기가 한 명 있어. 그래서 화장실 무조건 갈 거야. 애기가 두 명이나 있어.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 없어요?
저 여자분 계속 뭐 먹고 있어. 저 짜라, 입 짜라.
아,
어, 저기 뭐, 어, 일 번 일 번 뭐 사달라고 어, 일 번 일 번 뭐 사달라고
쟤 뭐야? 뭐 사달라고 했어. 뭐 사달라고 했어. 뭐 사달라고 했어. 뭐 사달라고 했어. 일 번 뭐 사달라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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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뭐 사달라고 했어.
일 번 뭐 사달라고 한다.
사달라고 했어.
어, 일 번. 아빠 돈을, 돈을 주세요, 그냥. 돈을 주세요.
돈만 줘, 돈만 줘.
아빠 일어나서 사줘요. 사줘. 뭐해? 애가 저렇게 원하는데. 어, 아, 돈만 준다.
돈만 줬다. 오케이.
돈만 줬다. 오케이.
아, 돈만 줬어, 돈만 줬어, 돈만 줬어.
재밌, 재밌다, 이거.
오케이. 돈만 줬어, 돈만 줬어. 돈만 줬다.
오! 오! 와, 일어났다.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어, 저거 일어나신 거 아니야?
Sit down.
어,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일어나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걸어야 돼.
일어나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걸어야 돼. 오케이. 인정, 인정.
나는 빠졌고. 사 번 빠졌고. 아, 사 번 빠졌. 유세윤 세포.
와.
와, 사 번 좋겠다.
와.
와, 사 번 좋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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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번. 오! 와, 와. 오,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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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간다, 간다, 간다. 맞았다, 맞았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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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육 번 같이 가.
같이 가지 마. 같이 가지 마.
데려가요.
같이 가지 마. 같이 가지 마.
가요, 가요.
어, 데려가요, 데려가요.
가요.
데려가요, 데려가요. 같이 가. 일어났어. 오 번, 육 번 동시에.
오 번, 육 번 동시에.
오! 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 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와, 몇 번 남았어? 몇 번 남았어?
일, 이 번 남았어.
일, 이 번 남았어. 둘, 둘이야, 둘 대결. 인규랑.
아, 제발.
배값 비쌉니다.
재밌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어.
제발. 이 번. 일 번 유리하긴 한데.
어, 어, 일어난다.
안 돼.
일어난다.
오, 일 번.
일어난다. 일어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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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 움직였다. 움직, 움직였다.
원래 가운데 자리가 제일 안 움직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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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니가 또, 박자.
가위바위보 이겼는데 주먹주먹 보재기 보재기 세 명이었는데.
애들 아이스크림 사주고 싶다. 인규야, 인규야, 우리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게.
아이스크림 먹자.
전 안 먹을 거예요.
네가 사야 되니까 돈, 돈, 돈 줘. 어, 알겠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자. 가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가자, 아이, 가자, 고르자.
우리를 승리로 이끈 아이스크림. Three water, water three. 네.
인규 잘 먹을게.
잘 마시겠습니다, 형님.
어, 아니야, 아니야. 시차가.
어우, 달다, 달어. 어우, 달다, 달어.
와, 여기야? 야, 인, 인도네시아네?
배 타고 나라에서 나라로 이동한 것도 처음 아니에요?
싱가포르에서 인도네시아로 갔네?
아니, 근데 시차가 또 생겨가지고 우리가 저기 싱가포르에서 두 시 십칠 분까지 열심히 촬영하고 왔는데 두 시 십칠 분이야.
어머머머머.
자, 우리 계속 시간을 벌었으니까 제대로 놀아보자.
아, 인규홍, 인규홍.
어, 인규, 인규.
Hi, my name 인규홍. Hi, my name 인규홍.
인규홍.
가자.
어, 날씨 너무 좋다. 선선하고.
날씨 너무 좋지, 형. 우리가 운이 좋다. 승진이가 날씨 요정인가 보다.
아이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요정은 아니고 날씨 거인.
날씨 거인? <laughs>
어, 차가 좀 작다.
차가 작네.
차가 좀 작다.
자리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리 가위바위보. 자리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리 가위바위보.
승진이도.
아, 저도요?
어.
유세윤 가위바위보.
난 맨 뒤.
아, 뒤에 탄대. 아, 나머지.
여기 얼마나 가는데, 숙소까지?
어, 오 분.
오 분.
오 분이면 되고, 요건 제가 렌트했고요. 다섯 시간 빌리고.
얼마야?
어, 우리가 가고 싶은 데 가는데 십이만 원 정도.
오, 괜찮네.
네.
자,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한 분 안 계시는데? 어, 한 분 안 계시는데? 어, 한 분 안 계시는데?
어? 어? 안 냈다. 안 냈어. 안 냈어. 안 냈어.
세윤이 형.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우리는 룰이 그래.
나 아까 그래서 걸린 거잖아.
룰이 없어요.
안 내면 독박인데 안
잠깐만요. 저 지금 세윤이 형 찾다 그런 건데. 잠깐만요. 저 지금 세윤이 형 찾다 그런 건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오케이. 오케이.
세윤이 형.
세윤이 결정해서 자기가 뒤로.
너 어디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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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승진이 뒤야.
어?
승진이 뒤야.
그러면 나는 난 중간.
승진이 뒤야.
자리 찾다 그런 건데.
그럼 나는 나는 중간.
일단 들어가 봐.
승진이가 그럼 들어가야 돼.
제가 뒤에 들어가라고요?
어. 네가 뒤로 들어가야지.
아니 저는 세윤이 형 찾다가
아니 아니 우리 룰이 그래. 가위바위보 룰이 그렇게 돼 있어. 어, 뒤로 들어가.
어. Small car, big man. Big man.
억울하지?
말도 안 되네. 아니 세윤이 형 찾다가 두 두 한 명 더 여기 와야 돼요?
오케이. 괜찮아?
네.
괜찮아?
네.
승진아 어쩔 수 없어. 독박 정신이야.
그래.
당했네. 와.
그 내가 찾은 데는 어 아시아에서 제일 큰 수영장이야.
어. 진짜로?
진짜? 거짓말.
승진이 마음껏 놀라. 왜냐면 승진이 조금 작은 수영장 가면은 너 좀 들어가기 좀 그렇지.
물 넘치지.
승진이 그동안 좁아서 수영 제대로 못했던 거 한을 풀어라.
그러면 저를 여기 태우시면 안 되죠.
어, 야, 왜 고개를 왜 숙이고
아니 저 억울하게 지금 가위바위보 지금.
아니 키 큰 거 얘기하면 키 놀린다고 뭐라고 하고 똑같이 대우하면 좁다고 뭐라고 하고.
그래, 힘들다고 뭐라 그러고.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아까는 가위바위보가 그 말도 안 되는 억지였잖아요.
나는
아니 우리가 안 내면 독박이라 어쩔 수 없어.
이제부터 승진이를 키 큰 사람 취급하지 마.
어 그래.
우리하고 똑같이 취급해.
그래 동등하게.
어, 배려랑 이제 하루 같이 지냈으니까 이제 친구야.
어. 배려하지. 이제 없어.
어.
어.
이제까지 배려했어.
똑같아.
자꾸 막 놀리는 것 같으니까 하지 마.
그래 그래.
독박 정신에 위배돼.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바다 아니야? 이게 수영장이라고?
아시아에서 제일 큰 수영장.
우와 우와.
이게 수영장이야?
바다 같은데 진짜?
아수 아수.
야, 수현이야 봐보자.
야 수영장부터 보자.
이게 어떻게 수영장이야?
수영장부터 보자. 수영장부터. 수영장부터 보자.
와.
야.
처음
우와, 대박이야.
야 이게 뭐야?
승진아.
네.
옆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뛰어놀아.
야.
와. 이야.
야.
아 저게 숙소네.
예.
우와 대박이다.
야, 진짜 수영장이야.
와 소리밖에 안 나온다.
세윤아.
와
진짜 마음껏 너 수영해라.
대박이다.
와. 우와, 진짜 수영장이야.
이게 산을 깎아서 만든 거래.
진짜?
어.
여기가 산을 깎은 거라고?
이 산을 파가지고.
와 대박.
와, 대박이다.
이 점 사 킬로미터라고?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둘레, 둘레, 둘레.
둘레, 둘레.
인규야, 무슨 두바이 느낌이다잉?
장난 아니야. 물 색깔도 이쁘다.
우와, 대박이다.
와.
물, 물놀이로는 여기 일 등이다, 야.
물친자는 여기 일 등이지.
이 점 삼 킬로미터라 그래서 거짓말일 줄 알았어요.
이게 깊어지니까 바다처럼 색깔이 변해.
어.
어, 그러네.
아.
어, 수영한다.
와, 애들 수영하네. 오.
그러네.
우리 애들 물놀이 진짜 좋아하는데 애들 데리고 오고 싶다.
한번 하시죠.
야, 여긴 진짜 휴양지 느낌이다.
어.
완벽한 휴양지.
승진아, 마음에 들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어, 어, 좋아.
잘 왔지?
네.
어.
어, 여유 있어 보인다, 사람들이.
우와, 좋다, 좋아.
싱가포르 사람들도 물가가 여기가 저렴하니까 일로 많이 와. 우리 방 두 개에 지금 육십육만 원이면 어, 어제 싱가포르는 그 작은 방 하나가 육십육인데.
그럼 진짜 싼 거네.
우와, 좋다, 좋아.
여기다! 백구, 백십!
와, 여기다, 여기다. 우리 집이다. 야, 우리 집 앞 바, 바로 수영장이야.
바로 앞이네, 바로 앞에.
와, 좋다.
와, 게르다, 게르.
게르.
됐다.
됐어. 야, 땡기는 거네.
당기네. 어.
어,
괜찮죠?
괜찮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거 침대가 되는 거다, 이거.
어, 그러네, 그러네.
어, 둘 하나. 어, 둘 하나.
둘 하나.
야, 좋다. 컨디션 좋다.
와, 화장실, 화장실 대박인데요?
왜, 왜?
화장, 화장실 open airing이에요.
어머, 어머, 이거 뭐야?
화장실 open airing.
대박이다.
응.
어머머머.
와.
샤워실도.
우와.
이야, 느낌 있다.
화장실이 대박이다.
화장실이 야외야.
친구가 좀 있는 데를 했어.
어, 좋은데요?
친구가 좀 있는 데를 했어.
어, 좋은데요?
어.
어,
쾌적한데요?
어, 괜찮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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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쾌적한데요?
어, 괜찮네.
괜찮죠?
그럼 지금 바로 결정해?
엎어라 뒤집어라?
뭐 방이요?
어.
엎어라 뒤집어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엎어라 뒤집어라 일단 하자. 어차피 판 컨디션 똑같아.
그래서 각자 하는 거죠.
그래, 거기서 각자. 어. 뒤집어라 엎어라.
안 돼.
왜 아쉬워하세요?
너 왜 내가 계속 이거 내가 이거 되냐?
나 승진이가 뭐 하나만 봤지.
아, 아까는 차별 없다 그러셨는데 왜 안
아, 좋아서 그러지.
저또 정해야
오케이, 그럼 우리가 여기 여기 어.
우리 여기 쓸게.
자, 수영합시다.
가자! 들어가자! 와! 물 너무 좋다.
야, 승진아.
네.
어때? 즐겁지?
너무 즐거워요.
이거 너를 위한 거야, 다. 어? 그래. 너를 위한 거야.
야, 이렇게 큰 수영장 언제 와보겠어?
처음이야, 처음.
어.
진짜로.
승진이도 유아풀만 다녔어, 애기 때문에.
그러네.
너 어. 일어나봐. 유아풀이야.
야, 넌 저기 중간에 가야 되겠다.
유, 유세윤이 신났는데 유세윤이 신났어?
그래, 저 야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다.
패들보트 타고 싶다, 패들보트.
아니, 저 미끄럼틀 위로 점프되는 미끄럼틀이다. 알지? 해외에서 보면은 높이까지 촥 가는 거.
우와, 재밌겠다.
저거 재밌겠다.
어, 저거 뭐야?
오! 와, 뭐야?
우와. 애기 귀엽다.
우와, 물찬제비.
어, 애들 좋아하겠다.
아, 애들용이네, 애들용.
아, 무섭겠다, 야, 그래도.
준호 형은 못할 것 같은데.
일단 게임 하나 털어야 돼.
어, 렌트카 빨리 털어야 돼.
렌트카하고 숙박비 하려면 렌트카 일단 털어야 돼.
그래.
뭐 할까?
이게 렌트카 얼마?
십이만 원, 다섯 시간.
승진이가 올 때 편하게 타고 왔던 렌트카.
그래.
뭘로 할래?
뭐 할까? 빨리 하나 하자.
그러면 아재 게임 할래? 텔레파시 아재. 어? 눈빛만 봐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뭐야?
옷깃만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우린 느낄 수가 있어. 수영 하면 수영 포즈 해야 돼.
아, 옛날에 많이 했던 거.
어.
야, 세윤이 없네. 빨리 빨리 하자.
세윤이 무독이잖아.
편 먹고 하는 거야, 편 먹고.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인사 액션으로. 인사.
야, 진짜 나쁜 형들이다, 진짜. <laughs> 진짜 나쁜 형들이다.
인사.
하트, 하트, 하트 뭘로 하실래? 하트. 그냥 머리, 머리 하트.
머리 하트. 두 손가락.
어, 두 손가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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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변. 이렇게.
소변.
소변.
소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배신 때리면 알죠?
대, 배신 못 때리지 이거.
그리고 two, two point라고 하면 돼, two point.
Two point?
어, two point.
Two point만 하나 숫자야 돼.
단결.
Two hand 덩크.
Two hand. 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어.
자, 시작. 하트, 소변, 인사,
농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채널 S.